우효는 인디레이블 문화인 소속의 신스팝 싱어송라이터입니다. 활동명인 우효는 감탄사가 아닌 본명 우효은의 앞 두 글자를 따와서 지은 이름이라고 합니다.
우효!
특별한 기교 없이 투명한 목소리로 나긋나긋 읊조리는 듯한 그녀의 노래와 들으면 들을수록 빠져드는 목소리, 진정한 소녀 감성이 뭔지 보여주는 듯한 소녀소녀한 가사가 우효 노래의 특징입니다. 우효는 고등학교 때부터 취미로 피아노를 이용해 곡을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작곡한 곡들은 녹음을 해서 친구들에게 들려주곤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대학 시절 호기심에 미러볼 뮤직에 보냈던 노래가 호응을 얻어 우효의 첫 미니 앨범 소녀 감성을 내게 됩니다. 현재는 런던 시티대에서 문화창조 사업을 전공 중이며 유학 중에도 피처링과 싱글 앨범을 통해 꾸준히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추천해드릴 우효의 곡은 소녀감성 백 퍼센트입니다. 농구를 좋아하는 소녀가 창 너머로 농구를 하고 있는 옆반 훈남을 보며 부르는 노래 같은 소녀감성 백 퍼센트는 공기처럼 날아갈 것 같은 우효의 목소리와 발랄해지는 멜로디, 농구는 잘하지만 치마와 앞머리는 포기할 수 없는 순정 만화 같은 사랑을 꿈꾸지만 본인이 순정 만화 캐릭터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풋풋한 여학생의 마음을 이백 퍼센트 반영한 가사가 특징인데요. 처음 들었을 때 그 설렘이 들을 때마다 커져가는 그런 곡입니다. 소녀감성 백 퍼센트가 수록된 앨범인 소녀감성 앨범에 대해서 우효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음악은 저에게 사진을 찍는 것과 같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 열여덟 살 때의 내 얼굴을 사진으로 남기고 간직하고 싶은 것처럼 열여덟 살 무렵에 내가 했던 생각, 느꼈던 감정들을 시간이 지나서도 느낄 수 있게 캡처해 놓고 싶다는 생각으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소녀감성 백 퍼센트는 저에게 소녀감성이라는 사진 앨범 속 어리숙하지만 주제가 잘 담긴 사진 같은 곡처럼 느껴집니다. 이상으로 가수 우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떤가요? 우효에 대해 좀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